당신의 방을 시원하게 만드는 비결, 스마트한 에어컨 선택으로 여름을 승리하세요. 와, 요즘 날씨 진짜 덥잖아. 그런데 이거 완전 대박인 에어컨 발견했어. 이름은 TCL 벽걸이형 에어컨 TAC-15CSD TPH11II 인데 들어봐. 이거 진짜 물건이야. 벽에 딱 걸어서 공간도 절약되고 설치하러 전문가 분들이 직접 와주셔서 누워만 있어도 된다고. 게다가 인버터 기술 덕에 전기세 걱정 없다는 거야. 엄청나지 않아? 기존 에어컨보다 훨씬 효율적이라니까. 말 다 했지 뭐. 공간 활용은 기본이고 시원함까지 책임져주는 최고봉이야. 이번 여름에는 우리 방도 완전 얼음방으로 만들어보자. 나랑 같이 클릭해서 바로 준비해보자고. 캠핑 갈 때 이거 없으면 손해보는 느낌이야. 실외기 없이도 강력하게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퓨리코 이동식 에어컨 12,000 BTU. 너 이거 진짜 알아야 해. 더운 여름철 캠핑장에서 땀 흘리며 잠 못 드는 일 이제 그만. 큰 에어컨은 너무 무겁고 설치도 귀찮잖아. 근데 이건 정말 딱이야. 소형이라 휴대하기 좋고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완전 최적화되어 있어. 여름을 쾌적하게 보내려면 대형 에어컨 말고 가볍고 파워풀한 퓨리코가 답이다. 지금 바로 눈여겨봐. 후회 안 할걸. 얘들아, 완전 대박인 제품 발견했어. 우리 집 에어컨 틀어도 방 구석구석 안 시원해서 답답했잖아. 근데 이제 그런 걱정 끝. 윈드바이저 바람개비 바람막이 덕분에 에어컨 공기가 방 안에 고루 퍼지는 거야. 진짜 신세계야. 이게 에어컨이랑 완전 찰떡같이 잘 맞아서 방 전체가 균일하게 시원해지는 거지. 그리고 전기요금도 줄일 수 있대. 그래서 내가 요즘 엄청 쾌적하게 지내고 있어. 너희도 빨리 윈드바이저로 더 시원하고 편한 공간 만들어봐. 지금 바로 사자. 후회 없을걸?